저 서경대, 올해 서경대 한 대학씩 한 대학씩 이제 해부해 보겠습니다. 서경대 먼저 보겠습니다. 서경대. 자, 서경대는 제일 먼저 봐요. 시월 삼일 날, 시월 삼일 날 제일 먼저 보고, 뭐 이건 다 할 거예요. 학생부 육십에 적성 사십인 건 다 할 거고, 그 다음에 모집 인원이 이백삼십오 명이에요. 자, 그 다음에 과목, 어, 인문계. 여기서 이제 과목하고, 어, 교과목을 잘 모르더라고요. 과목과 교과목을 구분하기 위해서, 자, 잠깐 보겠습니다. 과목을요, 국어라는 것은 교과예요. 국어 교과. 국어 교과 밑에 과목이 있는데, 뭐 화법과 작문, 독서, 이런 거, 그다음 문학, 이런 게, 자, 과목입니다. 그 과목과 어, 교과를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수학, 수학 일, 수학 이, 미적, 화공통 이렇게 있죠. 과목이. 그것은 수학은 교과, 영어 교과, 영어 교과에 영어 일, 영어 이, 뭐 이렇게, 영어 회화 이렇게 있는 게 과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회 교과. 사회 교과에는 뭐 한국지리도 있고 세계지리도 있고 이렇게 쭉 있죠. 경제도 있고 이런 것을 과목이라고 합니다. 자, 사회, 어, 과학은, 과학 교과는 자, 물리 일, 어, 화학 일, 생명과학 일, 지구과학 일 이렇게 과목이 있습니다. 과목과 교과를 자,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서경대 잘 봐야 됩니다. 자, 내신이 부족한 학생, 특히 내신이 부족한 학생들은 잘 봐야 되는데 서경대는 다 반영 안 해요. 자, 인문계는 국어, 영어, 사회, 교과 중에서 상위 세 과목만 걸려요. 그러니까 총 아홉 과목만 반영해요. 그래서 자기가 잘못된 거면 칠 등급, 팔 등급 이런 게 나온 것은 아웃시키면 됩니다. 아웃시켜서 그렇게 되면 이제 내신이 상당히 좋아져요. 그래서 내신이 불리한 학생들은 이 서경대 쪽에 초점을 많이 맞춰야 돼요. 뭐 좀 이따 이제 한성대 알겠지만 한성대는 전 과목을 다 반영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자, 내신이 불리한 학생들이 이제 서경대 쪽으로 가서 일단 내신이 불리하지 않아야 돼요. 그래야 뒤집을 수가 있어요. 좀 이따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과학에서는 이제 영어, 수, 어, 수학, 과학에서 세 교, 에, 세 교과에서 자, 아홉 개 과목만 반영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농어촌도 있고, 이 한데, 제일 중요한 거는 육 등급까지가 있죠. 육 등급까지가, 아, 한 문제, 일 점 이 문제 정도 꼴로 뒤집을 수 있어요. 그게 적성의 메리트는요, 내신을 극복해서 뒤집을 수 있는 게 특징이죠. 그래서 그 뒤집을 수 있다. 일 점 이 문제 꼴이라는 사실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제일 중요한데요. 내가 이제 이비에스 강의하면서 이거를 최초로 전국에서 이제 분석을 많이 해줬어요. 어, 학생 여러분이나 선생님들도 마찬가지 이게 잘 모르는데요. 이게 평균 등급이 아니에요. 평균 등급이 아니고 각 과목당이에요. 각 과목 점수를 이제 따와서 계산해서 넣기 때문에 각 과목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각 과목별로 쭉 보면 십이, 십이 점, 십이 점 차이, 육 등급까지 십이 점 차이 나죠. 그 다음에 칠 등급부터 육십 점 차이가 나요. 그래서 아홉 과목 중에서 칠 등급이 한 과목이라도 있으면 상당히 불리하다. 뒤집기가 굉장히 불, 어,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특히 팔 등급이 있다. 이건 무조건 안 되는 거예요. 원서 비용가 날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칠 등급, 어, 칠 등급 뭐 하나 정도 있으면 뭐 뒤집을 가능성이 조금 있긴 한데, 하여간 칠 등급 한 과목이라도, 아홉 과목 중에 칠 등급 한 과목이라도 있으면 상당히 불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과목별로입니다. 왜 어떤 학생이 이런 얘기를 해요. 나 칠 등급, 팔 등급도 있는데 평균 내보니까 육 등급이더라. 그러니까 나는 불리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이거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작년에서부터 서경대가 언어 이십 문제, 수리 이십 문제여갖고 조금 난이도가 어렵게 났습니다. 자, 그게 이제 서경대예요. 서경대. 자, 서경대 언어 출제 경향을 한번 보면, 자, 이제 언어 사용법에서는 한 다섯 문제 정도 나와요. 각 대학 모두 똑같아요, 이것은. 그러니까 요거 언어 사용법은 공통적으로 잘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되고, 어, 그 다음에 비문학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게 특징이에요. 비문학. 어, 비문학에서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소설 많이 나오고, 특히 이제 자료 분석, 자료 해석이 많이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수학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수학. 수학은 수완, 수투, 미적, 완, 확률 통계 골고루 약 사분의 일씩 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작년에 보면 사분의 일, 다섯 문제씩에서 이십 문제가 나온 게 특징이에요. 아, 여러분들 서경대고 자, 이런 사항들 잘 아시고 준비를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서경대를 마치고 다음번에는 한성대로 가겠습니다.